면접 하루 전에 무엇을 해야 면접 합격률이 비약적으로 상승하게 될까요? 안 그래도 필기 합격 후 면접 보기 전까지 일주일 정도밖에 시간을 주지 않는데 뭔가 새로운 걸 더 알아가야 하나? 라는 불안감이 있습니다. 저도 최종 면접 보러 가기 하루 전날에 어떻게 해야 할지 많은 고민을 했었고, 이 방법으로 에스오씨 계열 공기업에 최종 합격할 수가 있었습니다. 면접이 코앞에 다가왔을 때 이 영상을 보신다면 여러분의 걱정이 조금은 덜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본론으로 들어가서 면접 준비를 하면 할수록 면접날이 다가올수록 공부량은 점점 줄어들어야 하고 많았던 면접 문제들이 점점 수렴하는 식으로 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면접 문제 백 개를 모아도 결국에는 몇 가지로 수렴되기 때문이죠. 직무 역량, 대인관계, 문제 해결 등등. 그렇다면 이 면접 문제들을 준비하면서 여러 번 입 밖으로 내어봤을 테고 익숙해진 답변들이 있을 겁니다. 옆에 있던 친구가 툭 치더라도 자연스럽게 나오는 답변들 말이에요. 이런 답변들을 면접장에서 하셔야 합니다. 제가 왜 이렇게 당연한 소리를 하냐면 면접날이 거의 다 다가왔을 때 처음 보는 면접 질문 혹은 끝까지 더 많이 준비할 거야 라는 생각에 사로잡혀서 자주 출제되지도 않는 면접 질문을 준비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예를 들어 면접 직전에 면접 스터디원 중에 갑자기 신박한 답변을 한다던가 면접 직전에 그 기업의 면접 합격자를 우연히 알게 돼서 색다른 조언을 들었을지라도 본인이 이때까지 고민하고 생각해서 준비한 답변을 토대로 면접장에서 말씀하셔야 합니다. 시간적 여유가 있다면 상관이 없는데 하루 이틀 전은 조급함만 늘어날 뿐이고 새로운 답변을 정리해서 연습하고 체화시키려면 시간도 걸리고 이상하게 그 새로운 답변에 꽂혀서 그 답변만 신경 쓰게 되더라고요. 저는 그랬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한 연습을 기반으로 한 답변이 면접장에서 여러분에게 자신감을 실어줄 것이고 그것이 합격률을 비약적으로 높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실제 면접에서 모든 답변이 유창하게만 나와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중간에 실수를 하더라도 실수한 건 바로 잊어버리시고 본인의 답변을 계속 이어나가시길 바랍니다. 저도 최종 면접 때 자소서를 기반으로 한 질문을 받았는데 면접관에게 답변을 하면서도 그에 대한 저의 답변이 만족스럽지가 않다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솔직히 어떤 의도로 면접관님께서 질문했는지 정확한 의도를 파악하지 못했다는 게 더 정확할 것 같아요. 하지만 그 만족스럽지 못하다는 기분을 빨리 떨쳐버리고 그 다음 질문에 집중해서 답변을 잘 했고 결국에는 합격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친한 동생이 곧 면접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 면접이 얼마 안 남았길래 뭔가 더 새로운 걸 추가적으로 하지 말고 익숙한 것에 더 힘을 싣고 깔끔하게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라 라고 얘기를 해 주었습니다. 물론 저도 그렇게 준비해서 좋은 결과를 얻었고요. 여러분들도 면접이 얼마 남지 않으셨다면 이 영상을 참고하셔서 마지막 준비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